연습을 해야 되나?
암표는
소위 말하는 암덩어리잖아요.
좀 떨리는데? 아예 아직 일 분이나 남았어요. 우리 여유를 가집시다.
아니 아니 여기 찍고 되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왜요, 왜요? 어? 아니, 잠깐만. 어, 이천 번대인데?
엄.
아니,
이선조하다, 이선조.
혹시나 있으면 이거는 진짜, 아니, 벌써 올라왔어요. 벌써 백육십이 건이거든요?
벌써요?
네. 와, 사 연석 자리는 한 매당 구만 원. 못해도 두 배 가격에 팔고 있다.
취소해요?
네. 저는 대전살이 팔 년 차.
저희는 충주에서 왔어요.
저희 서울에서 내려왔어요.
아홉 시 반쯤 출발했어요.
열두 시 반 이때쯤부터 기다렸던 것 같아요.
오늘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야구가 <laughs> 너무 보고 싶어서. 온라인 티켓팅은 요즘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들어가면 자리가 없어요.
제가 아이들 티켓팅도 성공한다는 아이들에게 부탁까지 했는데 성공한 분이 없어요.
아...
뭐 소위 말하는 암덩어리잖아요.
그걸 애들이 아, 알긴 알아요. 엄마 이거 혹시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네.
가끔 현장 예매 하다 보면 거래하는 모습이 보이긴 하거든요.
솔직히 얼마든지 몸 편하려면 암표 사서 올 수 있지만 암표상에게 제 돈을 절대 주고 싶지 않아서
되게 힘들게 표도 구해서 그리고 별로 좋은 자리 가지도 못하는데 별로 노력 들이지 않고 돈만 주고 구하는 게 너무 부당하다고 느꼈고,
암표는 음...
그런 문화가 있다는 자체는
구매 안 해야 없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케이비오나 구단 측에서 근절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일 인 이 석까지 예매할 수 있도록. 왜냐면 일 인 이 석이 돼버리면 이제 매크로를 돌리더라도 육십 장 할 걸 스무 장 하면은 아무래도 줄어들지 않을까요?
류현진 선수님 화이팅입니다.